어, 오늘은 어, 여성의 제자리 돌기, 우리가 보통 이제 여성 회전이라고 그러죠. 보통들 이제 제자리에서 돈다 그러게 되면 이제 전진 후진을 이제 거의 제자리에서 어, 해가지고 일 회전 또는 이 회전, 또 이제 숙달이 되게 되면 이제 삼 회전까지 이제 하게 되죠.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여성들 돌 때 남성의 리드 방식, 그리고 어, 여성의 이제 팔의 위치라든가 여성이 이제 어떻게 돌아야 한다는 것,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일 먼저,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여성을 이제 회전시킬 때 주로 이제 앞에 서서 이제 많이 하게 되죠. 주로 이제 여성을 이제 마주한 상태에서, 어, 제자리에서 이제 베이직 스타트 해가지고 다시 이제 밀고 당기고 이제 하면서 이제 여성을 갖다 여성이 나올 때, 나올 때 이제 돌려주게 되죠. 근데 요게 이제 타이밍이 있죠. 그냥 무조건 그냥 서가지고 남성이 스텝하면서 그냥 이렇게 갖고 돌리는 게 아니라 남성 자체도 여성과 마찬가지로 밀고 당기면서 서로가 이 탄력이, 타이밍이 맞아야죠. 밸런스가. 밀고 당길 때. 그러니까 요 밀고 당길 때 하면서 어떻게 하냐 하면은 서로가 각자의 스텝을 하면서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힘이 서로 이제 맞부닥칠 때 그때 이제 여성이 이제 우회전, 거의 다 이제 지금은 이제 여성이 우회전하는 쪽으로 하죠. 여성이 이제 좌회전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조금 이제 숙달이 되셔갖고 이제 하시면 되고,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여성의 이제 우회전이죠. 여성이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니까는. 남성은 이제 대개 이제 이럴 경우 이제 왼손을 많이 사용하죠. 그 왼손을 사용하실 때 대개 보면 이제 여성에게 손이 닿게 되면 이제 손 위를 잡아가지고 손등을 잡죠. 이렇게 손등. 손등에서 이제 손목이 이렇게 걸쳐지는데 요렇게 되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팔뚝하고 손하고 이제 걸리는데 요쪽을 해가지고 이제 딱 여기 이제 걸려지니까 이제 힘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제 여성의 경우는 대개 이제 여기 손을 이제 이렇게 오므린 상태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손등에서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에 이제 딱 걸쳐가지고 탁 핸들을 이제 트는 식으로 이제 이렇게 돌려주게 되죠. 대개 보면 이제 여기서 그냥 여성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제자리에 서서 남자도 이제 스텝하면서 제자리에 서고 뭐 손가락만 이렇게 까딱하는 식으로 해서, 근데 이제 남성이 리드할 때 이 자체도 손가락만 까딱하는 게 아니라 손목 그 자체만 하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몸이 같이 돌면서 그 여성도 뭔가 남성하고 같이 이게 스텝을 하면서 남성이 이제 동조를 해주면서 같이 이제 움직여주는 요게 이제 이루어져야 서로 뭔가 이제 동화감을 느끼게 되죠. 그 여성 자신도 어, 도는 요 동작을 하면서도 어, 힘들지 않고 그리고 이제 즐겁게 이제 편안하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타이밍이 언제냐? 우리가 이제 스타트 할 때 지금 이제 일자 스텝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해가지고는 이 제자리 이걸 밀고 당기고 하면서 이제 하기가 힘들죠. 그 왜냐면 패턴 자체가 전진후진 그게 돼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문제가 있죠. 그래서 요거 할 때는 제대로 하려면 이제 스윙 지르박 스타트 해가지고 quick quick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붙으면서 이제 그때 이제 여성을 이제 회전시켜 주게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자이브에서 보게 되면 이제 아메리칸 스핀 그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아메리칸 스핀 자체도 이제 마찬가지니까 타이밍이 어, 남성의 경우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에 밀지만은 아, 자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 발 자체가 남성발하고 이제 반대니까 이제 여성발 그대로니까 이 자체 스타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요런 식 할 때 따다닥 할 때 슬로우 할 때 이제 쓰리 스텝, 투 스텝 할 때 쓰리 스텝 하면서 끝에 이제 리드를 하게 되죠. 밀고. 아메리칸 스핀 같은 경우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오른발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자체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오른발 자체가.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하는 지르박 자체는 스윙 지르박 자체는 이제 왼발이 떨어지니까 여섯에 이제 왼발이 붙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몸을 틀면서 왼손으로 틀면서 이렇게 이제 리드를 하게 되죠. 그게 이제 자이브 아메리칸 스핀하고 어, 스윙 지르박에서 이제 제자리 in place turn 시키는 건 이제 그 차이죠. 그 리드 자체는 타이밍은 똑같고 스텝 자체도 이제 똑같죠. 근데 이제 자이브는 자이브대로 이제 그때 이제 할 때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이제 요 자체, 여기서 이제 리드하는 그 타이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타트 하게 되면 여성도 뒤로 약간 가죠. 셋 하게 되면 이제 여성도 뒤로 간단 말이죠. 여성의 경우는 이제 왼발, 남성의 경우는 뭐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이제 모아지게 되죠. 서로가 이제 간격이 가까워지면서 발 자체가 이제 모아지게 되는 거죠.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가지고 모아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때 이제 리드가 들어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약간 벌써 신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하면서 이제 리드가 들어가는 거죠. 이제 여성의 경우는 이제 스텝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이제 리드가 들어가니까 오른발이 이제 틀어지게 되죠. 하나, 둘이 되는 거죠. 여성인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돌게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천천히 도는 경우고, 이제 빨리 도는 경우는 이제 여성이 또 빨리 돌 수도 있죠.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이제 한 바퀴 딱 돌고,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해가지고 다시 이제 나갈 수도 있죠. 근데 요거는 어, 초보자들 하기에는 조금 이제 그렇죠. 그래서 일단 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제 요 식으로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하시게 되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타이밍 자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이제 남성이 돌려주니까 돌고 하나, 둘 딱 서게 되면 되죠. 그때 여성의 또 요 손의 위치는 우리가 이제 보통 나가서 이제 이런 분 저런 분들하고 이제 많이 이제 하다 보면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이 팔의 위치, 요 손을 갖다가 이제 도시고 나서 스텝을 하고 나서 어떤 분들은 팔을 갖다가 아래로 하고 어떤 분은 또 옆구리에 이렇게 가만히 내리고 쓰시는 분도 있고 조금 이제 앞으로 해드리는 분도 있고 여러 질이죠. 그러니까 요 스타일 자체도 뭐냐면 우리가 좀 정리를 좀 해야죠. 아, 우리가 이제 분리수거하는 식으로 좀 스타일 자체도 좀 이제 버려야 할 거, 그런 거 고칠 거는 좀 이제 고치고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제일 바람직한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가 하면 한번 보시죠. 여기서 할 때 이제 여성이 팔이 남성이 리드를 해서 돌렸을 때 팔 자체의 위치가, 손의 위치가 그 상태 그대로 가게 되면은 정시 도착이 되죠. 남성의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리드를 하더라도 가만히 있어도 팔이 딱 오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성의 경우는 여기서 할 때 이 팔 동작, 손의 위치라든가 그 동작이 그냥 요, 요 상태 그대로 가게 되면 딱 요게 손이 남성의 앞에서 리드를 하더라도 자연히 딱 잡히게 되니까 편안하죠, 서로가. 그러니까 요 자체는 뭐냐면 서로가 어느 정도 이 손의 위치, 그걸 갖다 이제 지켜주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제 지르박이라든가 이런 이제 계열의 이제 춤을 하다 보면, 예, 손 높이 같은 게 이제 대개 보면 요 지금 이제 요 허리에서 가슴 요 레벨. 근데 이제 여성의 경우는 이제 남성보다 이제 키가 작기 때문에 남성의 이제 가슴 주로 이제 어떤 위치로 생각하시냐면 명치에서 요 이제 배꼽 중간에 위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여성분들이 키가 작으니까 손을 약간 이제 올린다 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이 있죠. 근데 이제 여성의 경우는 남성이 맞추는 것보다도 일단 본인이 편안한 위치를 갖다 조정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남성의 경우는 조금 아무래도 여성보다 신장이 있으니까 여성의 그 손의 위치를 보고 조금 낮춰서 이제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목, 넥이라고 그러죠. 넥. 넥 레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위, 오버헤드, 요 위치. 대개 이제 요 세 위치로 해서 이제 손의 동작이 작용이 되는 게 피규어 스텝이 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활용이 되죠. 그래서 여성이 제일 먼저 어, 제자리 돈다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요 손의 위치를 항상 여성의 기준으로 해서 명치하고 배꼽 중간 정도 또는 좀 낮춘다 하게 되면 이제 허리 정도 높이, 또 그 이하로 가면 요거는 조금 이제 문제가 생기죠. 몸을 숙이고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조금 이제 불편한 이제 그런 그게 되죠. 여성도 이런 걸 생각해서 남성이 리드할 때 손의 위치도 항상 하면 딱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위치가 이제 저절로 되죠. 요게 이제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제 남성도 여기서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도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손의 위치가 자동으로 되면은 보지도 않고도 딱 그냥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서로가 편안하고 보면서도 안 봐도 손이 서로가 싹 위치가 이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서로가 편안한 거죠. 그래서 항상 손의 위치는 요 가슴, 요 아래, 그 중간 허리에서 이제 그런 정도 위치가 되죠. 그래갖고 또 위치는 이제, 어, trail the waist라 그래갖고 또 이제 허리 이 자체로 이제 요 정도 높이에서 여성인 경우 이제 남성이 이제 이렇게 손을 할 경우라든가 뭐 기타 이제 여러 경우가 있는데, 요럴 때도 요 손의 높이, 팔, 요 위치는 마찬가지죠. 항상. 남성이 여기서 돌더라도 항상 자동으로 손이 되게끔 항상 요 높이를 갖다가 여성의 입장에서는 유지를 시켜줘야 남성도 편안하고, 여성 자신도 뭐냐, 팔 자체 이렇게 돼 있으면 자동으로 남성이 자동으로 리드가 되니까 편안하죠. 서로가. 서로가 편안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성분도 요 팔의 위치, 손 자세라든가 이런 거죠. 손 잡을 때 아래로 갈 것인가 또 위로 갈 것인가 그런 건 이제 남성이 알아서 리드를 하지만은 요 높이만은 이제 유지해 주시면 되죠. 얘는, 어, 어, 자이브의 아메리칸 스핀 있죠. 그 아메리칸 스핀하고, 어, 스윙에서 지금 이제 해드린, 어, 제자리에서 이제 여성 도는 거, 요것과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또 어떤 게 같고 어떻게, 에, 다른가 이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우선 이제 자이브 스텝 하게 되면 이제 아메리칸 스핀 하게 되면 남성의 이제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죠. 이런 식으로 이제 요게 나가는데, 이 여성의 경우는 이제 스윙 지르박 이제 남성 스텝으로 하면 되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자체를 갖다 카운트를 이제 one으로 이제 셋을 이제 one으로 치면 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되는 거죠. 그게 자이브하고, 어, 스윙 지르박하고 이제 같다고 이제 먼저 얘기 드렸죠. 투 스텝, 쓰리 스텝의 차이다. 예, 남성의 경우는, 어, 여기서 이제 자이브 하게 되면은 이제 일, 이, 삼, 사, 요게 되지만 이제 요게 이제 여성, 어, 스윙 지르박으로 하게 되면 스타트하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이제 two step으로 붙이는데, 이제 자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two step 붙이는 게 아니라, 아, 쓰리, 아, 포 이런 식으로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에, 파이브, 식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끝이 나게 되죠. 그러니까는 이제 편안하게 이제 생각하시면 남성의 경우는 이제, 어, 스윙 지르박의 이제 여성 스텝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이제 끝이 나면 되는 거고, 여성의 경우는 이제 스윙 지르박이 남성 스텝이죠. 그게 이제 오른발부터 이제 하나로 해갖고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는 이제 약간씩 틀던가 요거는 이제 하는 분들은 이제 그 요령에 따라서 이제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타이밍 자체는 어, 스윙 지르박 이제 이거 하는 거나 이제 똑같죠. 남성의 경우 일, 이, 삼, 사, 오, 육, 똑같은 거죠, 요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 스윙 지르박 하면서도 어, 자이브의 이제 아메리칸 스핀을 그 맛 그대로 하면서도, 예를 들어 남성의 경우는 어, 이제 여기서 어, 스타트 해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여섯, 하나, 또 둘. 그럼 완전히 스윙 지르박 하면서 자이브하는 이제 기분이 나는 거죠. 그래서 two step, two step을 three step, three step 하면 되는데, 여기서 갖다가 이제 편안하게 하시려면 two step하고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기서 한 번 three step하고 그 다음에 다시 two step 해도 되고, 섞어서 이제 하셔도 큰 이제 그게 없는 거죠. 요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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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몸만 틀어주면서, 그러니까 스윙 지르박을 하시면서 이제 자이브하는 스타일로 이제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본인이 알아서 연습을 하시고 이제 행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어, 우리가 스윙 지르박 하면서도 자이브 스텝도 하나 이제 같이 비교하면서 이제 같이 이제 겸해서 이제 하시게 되면 되는 거죠. 이제 요 이제 아메리칸 스핀 하면서 돌 때 원, 투, 쓰리, 포 그냥 돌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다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의 경우는 지금 이제, 어, 스윙 지르박에 설 때 똑같이 그런 식으로 도는 요거나 스타일은 똑같은 거죠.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요 남성 이제 베이식을 해야 되니까 오른발로 시작을 해가지고 돌고, 그 다음에 여기서 완전히 안 돌아져도 옆으로 돼도 다시 이제 나중에 쓰리, 포 하면서 이제 이렇게 돌아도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회전량에 따라서 이제 그 응용의 묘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하셔도 자이브 이제 아메리칸 스핀도 요 스윙 지르박을 하시게 되면 이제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윙 지르박을 하시게 되면 여성의 경우는 이제 자이브도 하면서 또 스윙 지르박 남성의 스텝까지도 이제 한꺼번에 다 이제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이제 하시게 되는 이제 그런 이점이 있죠. 남성은 이제 또 여성의 이제 자이브 스텝 이제 그거 그대로 이제 또 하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득이 되는 거죠.
수고하셨습니다.